안녕하세요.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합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백구 일째고 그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해석한 에, 우리말 요걸 보고 다시 영어로 옮기는 훈련입니다. 이 훈련은 영어 공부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자, 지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느 날 나의 한 친구가 나에게 와서 나 좀 도와주라. 나는 로미오와 줄리엣을 읽는 것을 잊었고 내일 과제물을 제출해야 해 라고 말했다. 나는 그 책을 막 읽었고 과제물을 제출했었기 때문에 이름을 바꾸고 그것을 출력해서 그녀에게 주었다. 그녀는 그것을 그녀의 선생님에게 제출했다. 나는 친구로서 내가 그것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어쨌든 내가 누구를 마음 상하게 하고 있었는가? 헐, 나는 곧 알게 됐다. 점수가 돌아왔을 때 나는 충격받았다. 나는 D-를 받았는데 내 친구는 B 플러스를 받았다. 더구나 그 똑같은 과제물에 대해서 내가 누구에게 말할 수 있겠는가? 그러니 너의 과제물을 공유하지 마라. 점수가 돌아올 때 너는 바보처럼 느낄지도 모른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한 문장씩 영어로 옮겨보도록 하기 전에 단어 정리를 먼저 한번 가고 하고 갈게요. 자, 제출하다라는 단어가 나왔죠. 그렇습니다. Turn in, T U, T U R, 에헤, 에헤, T U R N, 에헤, 에헤. 자, 다시 할게요. 자, turn in, T U R N, turn in, 예, 제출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출력하다, 인화하다, 인쇄, 배포다 그럴 때는 그렇습니다. Print out, P R I N T, print out. 그 다음에 어쨌든 이런 이런 표현 굉장히 많이 쓰이죠. 예, 그건 그렇고 anyway. 자, 그 다음에 알아내다, 알게 되다 라는 단어 그렇습니다. Find out. 그 다음에 돌려받다, 돌아오다 라는 단어가 있죠. 그렇습니다. Get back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Get back. 그 다음에 뭐뭐처럼 느끼다, 어떻다는 느낌이 있다. 그렇습니다. Feel like. 예, 이 정도로 단어 정리를 한번 하고요. 영어로 옮기는 훈련 들어갑니다. 자, 어느 날 나의 한 친구가 나에게 와서 나 좀 도와주라. 나는 로미오와 줄리엣을, 줄리엣을 읽는 것을 잊었고 내일 과제물을 제출해야 해 라고 말했다. 자, 이 문장의 동사는 어쨌든 나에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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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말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과거 시제로 먼저 써주고요. 자, 어느 날 one day 나의 한 친구 그러면 a friend of mine, 판에 바뀐 표현이죠. A friend, F R I E N D, a friend of mine이 왔어요. Came to me. 그리고 말했죠. Said, S A I D. 말한 내용을 담습니다. 나 좀 도와주라. Help me. Help me. Please. P L E A S E.
예. 자, 나는 로미오와 줄리엣을 읽는 것을 잊었다. 그리고 이렇게 합시다. I forgot. 난 잊었다. I forgot. 과거 시제. I forgot. 뭐 할 것을 잊다 그래. to부정사예요. To 읽는 걸 R E A D. 뭐를? 로미오와 줄리엣. 로미오 spell 어떻게 하더라? R O M E O. Romeo and Juliet. J U Juliet. 맞나? 예. Romeo and Juliet. 그리고 and 나는 어, 내일 과제물을 제출해야 해. I have to. I have to. I have to 제출하다. Turn in. T U R N. Turn in the paper. P A P E R. 내일 tomorrow. T O M O R R O W. 요렇게 말한 내용을 따옴표 안에 담았습니다. Turn. 예, 스펠 달려. Turn. T U R N. Turn in. 예. One day, a friend of mine came to me and said, "Help me please. I forgot to read Romeo and Juliet and I have to turn in the paper tomorrow." 예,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그 책을 막 읽었고 과제물을 제출했었기 때문에 이름을 바꾸고 그것을 출력해서 그녀에게 주었다. 자, 이 문장의 동사는 기본적으로 주절의 동사가 주었다도 있고요. 자, 동사 세 개예요. 이름을 바꿨다가 있고요. 출력했다가 있어요. 그리고 부사절에서는 제출했었다, 읽었었다, 뭐 이런 것들이 동사 부분이죠. 잘 예, 적절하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부사절부터 쓸게요. 뭐뭐이기 때문에 이럴 때 접속사 since가 있죠. Since I 과거 완료로 막 읽었다, had just 읽었었다, read. 그리고 아, 그 책을 목적 나와있죠. Read the book, the book. 여기서 the book은 로미오와 줄리엣이죠. And 제출했었다. Turn, T U R N, turned, 요 피피예요. Turned in the paper, P A P E R. U까지 해줬고 주어가 나죠. 나는 이름을 바꿨다. I changed the name, I C H A N G E D, changed the name. 그리고 어, 출력을 했어요. Printed it out. P R I N T E D, printed it. 요거를 꼭 사이에다 끼워야 돼요. Printed out and and 어떻게 했어요? 그녀에게 줬죠. Gave it, gave it to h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나는 친구로서 내가 그걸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나는 생각했다. 과거 시에 I thought that 생략하고 I should S S H O U L D I should do that. 친구로서 as a friend F R I E N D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Since I had just read the book and turned turned in the paper, I changed the name, printed it out, and gave it to her. I thought I should do that as a friend. 예, 이렇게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자, 그리고 어쨌든 나는 누구를 마음 상하게 하고 있었는가? 과거 진행이죠. 마음 상하게 하고 있었다. 과거 진행형으로 갑니다. 그리고 어쨌든 뭐 판에 바뀐 표현이고 and anyway, anyway, 자, who was I hurting? Who was I hurting? H U R T I N G. 자, her. 나는 곧 알게 됐다. Where I soon 알게 돼서 과시에 found out. F U N D found out. 점수가 돌아왔을 때 나는 충격받았다. When the grades got back. 그죠? G R A D E grades got back. I was shocked. 꽝. 자, 나는 D-를 받았는데 내 친구는 D, B 플러스를 받았다. 뭐뭐 한대 반에 뭐 이럴 때 while 접속사 쓰면 되고요. 자, 나는 D-를 받았다. I received, R E C E I V E, I received a D minus, D minus. 한편 반면에 W H I L E while my friend F R I E N D 얘는 어떻게 써요? 어, 받았죠? Had gotten, G O T T E N. 친구가 먼저 점수를 받았나 봐요. 같은 어, B 플러스, B 플러스. 더구나 그 똑같은 과제에 대해서 더구나 강조하기 위해서 and on the same report, 아니 아니 여기서는 paper에서 on the same paper, P A P E R, on the same paper, 꽝. And on the same paper, 꽝. And anyway, who was I hurting? Where I soon found out. When the grades got back, I was shocked. I received a D minus while my friend had gotten B plus and on the same paper. 자, 다음. 자, 자, 내가 누구에게 말할 수 있겠는가? 아무에게도 말할 수가 없다. 창피하니까 랄지 뭐 이런 거죠. Who could I tell? Who C O U L D could I tell? 그러니 너의 과제물을 공유하지 말아라. 그러니 so 어, 부정명령문 don't share 공유하지 말아라. Don't share 뭐를? 너의 과제물을. Don't share your papers papers 과제물들 요거 하면 되겠죠? 점수가 돌아올 때 너는 바보처럼 느낄지도 모른다. 자, 주절을 먼저 봅시다. You may feel like a fool. 그죠? 자, you may feel like a fool. 점수가 돌아올 때 when the grades 어, 돌아오다. Return. 여기서는 return을 썼죠. R E T U R N. Return. When the grades return. Who could I tell? So don't share your papers. You may feel like a fool when the grades return. 자, 이렇게 영어로 다시 한번 옮겨봤습니다. 우리말을, 영어를 우리말로 옮길 때 그 문법적인 사항들을 눈여겨보면서 예, 영어로 옮길 때 예, 그런 생각들을 빨리빨리 해낼 수 있도록 훈련을 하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다음 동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할 테니까요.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본인의 학습 계획을 세워서 예, 이거는 이제 복습, 복습을 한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서 예, 함께 예, 딱딱딱딱 생각을 해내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